안녕하세요. 저 엄마예요. 오늘은 생후 이 개월의 발달 과정과 이에 맞는 장난감, 놀잇감 및 놀이 방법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쯤부터는 아이와 무엇을 하며 하루를 보내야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의 영상이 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대근육 발달입니다. 생후 이 개월의 초기에는 완전하게 목을 가누지는 못하나 후기로 갈수록 차츰 목을 가누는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목을 가누는 훈련인 터미타임을 많이 시키곤 하죠. 처음 터미타임을 할 시에는 부모님이 가슴 위에 올려두고서 터미타임을 진행하고 본격적으로는 역류방지 쿠션 위 혹은 맨바닥에다가 수건을 덧대어서 아이 가슴 아래에다 둡니다. 그 이후에 진행할 수 있도록 해요. 이때 부모와의 상호작용은 물론이고 병풍이나 거울, 움직이는 장난감, 오뚜기 등을 두어서 아이가 시선을 들어 더 효과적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는 꼭 오므리고 있던 손을 서서히 펼치기 시작하면서 손가락을 빨기 시작할 거예요. 따라서 손싸개는 졸업할 수 있도록 하고 손을 가리고 있는 나비 점수트 혹은 스와들럼을 밤잠 시에만 착용하여서 낮에는 손을 가지고 놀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세 번째로는 팔다리의 움직임이 커져요. 이에 따라 낮에는 역시나 손발을 풀어주어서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 아기체육관을 활용하여서 아기의 팔과 다리의 움직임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기체육관에 이렇게 공을 매달아 두어서 아이가 펀치하면서 놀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펴진 손으로 물체를 잡으려고 하는 시도를 시작해요. 어설프지만 잡으려는 시도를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반사행동이지만 아이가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이가 엄마 아빠의 손을 잡았을 때 구부렸다 폈다 해주면서 노래할 수도 있고 고리 친구들을 잡아볼 수도 있고 잠시지만 딸랑이를 쥐어볼 수도 있습니다. 오십 일경부터는 목튜브를 통해 수영을 해볼 수도 있어요. 엄마의 뱃속에서 놀던 기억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 시기에 물속에 있는 것을 편안하게 느낄 수 있으며 물속에서의 움직임을 통해 대근육의 발달은 물론 균형 감각도 발달시키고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수영하는 동안에는 작은 파도를 일렁이기도 하고 떨어지는 물을 관찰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감각 발달입니다. 첫 번째, 시각이에요. 시력이 더욱 발달되어 더 선명하게 눈으로 물체의 움직임을 쫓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빌을 통해 아이가 보고 놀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때는 색에 대한 구분이 없기 때문에 흑백 모빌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아이가 정확하게 사물을 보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아이의 눈 위에다가 장난감을 두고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보거나 거리를 조금 더 멀리 할 수 있게 하여 아이가 어디까지 눈으로 쫓을 수 있는지 추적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거울놀이를 통해 본인 및 양육자의 표정과 얼굴을 탐색해보며 인지 발달을 이룰 수 있고 양육자와의 애착 형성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손과 무릎 그리고 발을 발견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이를 탐색할 수 있는 놀이를 제공해 주세요. 본인의 손을 구경하거나 양육자의 손등과 손바닥을 보여주어서 충분히 탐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발을 탐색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등을 대고 누워서 볼 수도 있고 부모님의 무릎 위에 아이를 잠시 앉혀두어서 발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본인의 발을 빤히 응시하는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청각입니다. 첫 번째, 주 양육자의 목소리를 구분하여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따뜻한 목소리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한 동요를 불러주어서 아이가 즐겨 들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때 튤립 사운드북을 이용하여 노래를 불러줄 수 있습니다. 더하여 손가락 인형이나 집에 있는 다양한 인형들을 활용하여서 아이에게 이야기를 건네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두 번째, 소리나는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딸랑이나 소리가 나는 장난감들을 흔들어서 아이가 반응하는지 확인해 보면서 놀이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소리가 나는 놀잇감들을 제공해 주세요. 다음은 촉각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피부의 촉각이 더욱 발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목욕을 할 시에 흐르는 물에 아이의 손바닥과 발바닥을 두어 물이 흐르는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촉감의 놀잇감들을 제공하여서 손과 발로 만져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워터매트 위에서 터미타임을 진행할 수도 있고 촉감책 및 다양한 촉감을 가진 촉감공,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사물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언어 및 의사소통의 발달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아, 우, 으 등 옹알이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이의 옹알이에 충분히 반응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며 옹알이를 똑같이 부모가 따라하면 더욱 활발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애기가 행복했어. 응, 어, 아이고, 응, 엄마. 응, 응.
네 번째, 사회성 및 정서 발달입니다. 신경 반사로 인한 배냇짓을 멈추고 사회적인 미소가 나타납니다. 따라서 다양한 표정과 함께 양육자의 따뜻한 목소리를 들려주며 반응해주고 마사지 등 스킨십을 통해 상호교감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렇게 생후 이 개월의 발달 과정과 이에 따른 놀이 방법들을 소개해 보았어요. 이 외에도 더 생각해보면 저는 바운서 타기, 산책하기, 책 읽기 정도를 더 해준 것 같아요. 바운서는 생후 한 달이 지나자마자 태웠는데 백 일 가까이가 된 지금까지도 바운서 위에서 모빌을 보기도 하고 본인의 손과 발을 탐색하며 놀이하는 걸 즐겨 하더라고요. 특히 모빌이 옆방구 위나 바닥에 있을 때는 조금 높게 느껴질 수 있는데 바운서 위에 앉아 모빌을 보여줬을 때는 조금 더 가까워서인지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책 같은 경우는 초점책부터 시작을 하죠. 초점책을 처음에는 그냥 놓아두어서 보여주었다면 생후 이 개월이 들어서부터는 초점책에 이야기를 제가 그냥 지어서 어, 들려주었어요.
어, 이건 뭐지? 물결이 찰랑찰랑.
찰랑찰랑. 검정색 다이아몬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또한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촉감책들을 활용해주면 아이가 더욱 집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 우리 지안이 만나서 반가워. 내 코도 한번 만져봐. 우와, 소리도 나지. 그리고 코에서는 이런 신기한 소리도 난다. 봐봐라. 뿅뿅, 뿅뿅. 신기하지? 알록달록한 내 코 한번 만져볼래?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아이와 함께 이십사 시간을 보내며 가장 많이 하는 건 이야기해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고 말을 걸어준다는 게 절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빨래를 개면서 엄마 빨래 개고 있어. 이건 티셔츠라고 해. 이건 바지라고 해. 이건 무슨 색깔이지? 이건 추울 때 입는 거야. 이건 더울 때 입는 거야. 등등 일상의 아주 사소한 것들부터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대신 여기서 포인트는 아이의 눈을 직접 보고 마주치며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엄마도 심심하지 않고 아이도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서로 교감을 한다는 점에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아닐까요? 또 아이의 이름을 넣어서 노래를 불러주기도 하고 아이의 신체를 만져주면서 다양한 노래를 그냥 지어서 <laughs> 막 불러주기도 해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덧 하루가 훌쩍 지나 있습니다. 제가 이 개월의 발달 과정과 놀잇감 그리고 놀이 방법을 설명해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엄마 아빠 즉 양육자와의 끊임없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인 것 같아요. 눈을 맞춰주고 많이 안아주고 스킨십하고 이야기를 하는 등 아이와 정서적인 교감을 하는 것이야말로 전체적인 발달과 더불어 아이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놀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고의 놀잇감은 그 무엇도 아닌 엄마 아빠임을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